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다니엘 이백오십오 후아유. 오늘은 요한복음 십육 장을 읽고 하가합니다. 특별히 마지막 부분에 삼십 절에서부터 삼십삼 절 말씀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아무 비유로 하지 아니하시는 것을 보고 듣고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이 질문이 꼭 마치 저에게 하는 질문과 같습-, 같았습니다. 이제는 내가 믿느냐? 그리고 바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질 것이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온다고. 그리고 벌써 왔다고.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입술로 믿는다고 안다고 대답을 하지만 육신의 정욕에, 육신의 소욕에 따라 마음을 헛된 것에 뺏기고 각각 다른 곳으로 흩어져서 예수님을 혼자 둘 때가, 예수님을 외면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시어서 미리 말씀을 하십니다. 미리 위로를 하셔, 해주십니다. 그리고 힘을 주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상에서 담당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구원의 주님, 주님을 오늘도 의지합니다. 연약하고 어리석고 때로는 무지하기까지 하여서 헛된 것에 마음 뺏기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외롭게 하지 않게 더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을 함께 할 때에 저는 담대할 수 있으며 평안을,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새 힘을 얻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허락하신 이 한날 이기는 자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